네, 안녕하세요. 피자리안스입니다. 아, 오늘도 화덕피자 쉬는 날이라서, 가게가 쉬는 날이라서 체리 농장에 관리를 하러 왔고요. 어, 요즘은 장마철이라 풀이 뭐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급속도로 많이 크고 있어서 풀을 조금 이제 나무 밑둥에 좀 풀만 좀 예초를 하러 왔는데요. 어, 이렇게 예초를 농장에 하러 왔는데 예초기가 안 되면 참 난감하죠. 어, 그리고 이 예초기가 증상이 좀 애매하게 자꾸 시동이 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수리하러 가도 증상을, 이 증상에 대해서 정확히 진단을 좀 못 내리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런 경우에 어떻게 제가 대처를 해야 되는지 한 가지 팁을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같이 시동은 잘 걸려요. 시동은 걸리는데 이제 악셀을, 엑셀을 조금 올리려고 하다 보면 꺼지는 경우가 있어요. 다시 또 해볼게요. 시동은 걸리는데 풀을 깎으려고 이제 엑셀을 올리면 꺼지는 경우가 있죠. 네, 제가 자꾸 이런 경우가 생겨서 카브레타를 또 바꿨어요. 카브레타를 바꿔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현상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카브레타 문제도 아니고 시동의 문제도 아니고, 그래서 이거를 제가 풀을 깎다가 요 앞에 이제 농기계 수리하는 데 가지고 왔었는데, 어, 정확히 진단을 못 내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와서 고민을 한 경우는 어떻게 찾았냐면, 여기 예초기 보면 뚜껑에 이렇게 뚜껑이 있죠? 예초기 뚜껑이 있는데 뚜껑에 이렇게 구멍이 있다는 거는 웬만한 분들은 다 아세요. 여기 구멍. 구멍이 있어야지 공기가 들어가면서 이제 그 휘발유를 빨아 올릴 수 있겠죠. 근데 이 구멍이 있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이 구멍에 이제 이렇게 또 막혀 있나 하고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뭐 또 철사 같은 걸로 이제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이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뚜껑을 이렇게 안을 보니까 고무가 하나 있어요. 이 고무가 이렇게 있는데 제가 그래서 이 속뚜껑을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속뚜껑을 제거하고 나서 보면 여기 구멍이 뚫려 있죠. 제거하고 나서 다시 조립을 하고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시동을 걸면 보통 시동이 걸려요. 그리고 아, 지금 아까 전에 연료가 없었기 때문에 악셀을 올려도, 악셀을 올려도 지금은 초기라 그렇고요. 악셀을 올려도 시동은 꺼지지 않아요. 네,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뚜껑에 보시면 그래서 이 뚜껑에 이제 구멍이 있다는 건 대부분 아셔서 이제 철사로 이제 구멍을 뚫으시는데, 구멍을 뚫어도 예초기가 오래된 경우에는 요 안에 이제 이 바킹이 요게 이제 좀 약간 경화되는, 경화가 되면서 부드럽지 않게 돼서 공기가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엑셀을 올렸을 때 시동이 꺼진다. 그리고 이제 알피엠이 좀 불안정하다. 불안정, 알피엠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 그런 경우에는 어, 대부분 이 연료 뚜껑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초기 자체는 아주 간단한 구조예요. 엔진하고 그리고 연료를 빨아들이는 이 카브레타하고 그리고 시동을 걸어주는 여기 이제 코일이 있겠죠. 여기에 이제 스파크를 일으켜서 이제 엔진을 시동을 걸어주는 건데, 이 예초기의 고장은 엔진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카브레타 아니면 요 시동 코일 아니면 요 뚜껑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카브레타를 고치고 시동에 이제 점화 플러그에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거의 다 이 뚜껑에 문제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뚜껑을 제거하고 시동을 걸면 임시적으로는 쓰실 수는 있어요. 임시로 쓰실 수 있는데 요 뚜껑 사이로 이제 휘발유가 올라오면서 좀, 좀 냄새가 좀 많이 나겠죠. 그래서 이제 뚜껑은 새로 이제 교체하시면 돼요. 임시적으로 이렇게 쓰시고. 네. 이렇게 이제 어, 예초기 어떻게 이제 하시는 방법을 내가 말씀드렸는데요. 어, 예, 이렇게 이제 임시적으로 쓰시고 하시면 되니까, 아, 예초기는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